예, 그럼 지금부터 수해대책점검 긴급 당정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당 상임고문단과의 회동으로 인해서 조금 돌아오는 길에 교통체증이 워낙 심해서 조금 늦었습니다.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115년 만의 기록적인 폭우로 지금까지 서울 경기에서만 사망자 9명, 실종자 7명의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먼저 수해로 유명을 달리한 분들의 명복을 빕니다. 또한 실종자의 무사귀환과 부상자 여러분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손쓸 틈도 없이 쏟아지는 물폭탄에 시민들의 출퇴근길은 막혔고 하루아침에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도 570명에 이릅니다. 하지만 이러한 엄청난 자연재해 속에서도 우리 국민들은 배수관을 막고 있는 쓰레기를 맨손으로 치우고 목까지 물이 찼는데도 고립된 여성을 구하러 뛰어드는 등 매우 성숙한 시민의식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시민 영웅들께 감사드립니다. 반면 제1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은 마치 물 만난 물고기처럼 자연재해마저 정치 공세의 소재로 삼으며 어떻게든 국정을 흔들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전히 우리 정치는 국민 수준에 못 미친다는 생각이 듭니다. 국가적인 재난 상황에 여야가 따로 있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분열과 갈등 조장이 아닌 위기 극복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입니다. 민주당은 자중해야 합니다. 야당의 무책임한 정치 공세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의힘은 책임 있는 집권 여당으로서 재난위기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오늘 긴급 당정협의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비상한 재난 상황입니다. 밤사이 수도권 폭우는 소강 상태이나 비구름이 남하하면서 충청과 경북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어 추가 피해가 예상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강조하셨듯이 국민 안전에는 국가가 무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정부에 당부드립니다. 가용 예산과 행정력을 총동원하여 피해 복구에 집중해 주십시오. 부처 간의 벽을 허물고 국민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선제적이고 종합적인 피해 대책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별히 복구 현장에서 배수 펌프 등 장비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복구 장비 지원책을 신속히 마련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피해가 큰 지역에 대해서는 특별재난지역 선포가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정부에 요청할 방침입니다. 예비비 지출, 금융지원, 세금 감면 등 실질적인 피해 지원 대책도 오늘 이 자리에서 마련해 나아가겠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에도 당부 말씀을 드립니다.
서울시의 경우 우면산 산사태 직후 오세훈 시장이 10년간 5조 원을 투입해 대심도 빗물 터널을 건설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했으나 박원순 시장 취임 이후 관련 예산이 대폭 삭감되었습니다. 지난해에는 민주당이 90% 이상을 장악했던 서울시 의회에서 수박 예산을 248억 원 삭감한 채 통과시켰습니다. 근시안적인 행정집행으로 서울 시민들이 피해를 떠안게 되었습니다. 이번 지방선거 결과 다수의 광역 및 기초자치단체에서 시도정 교체가 있었습니다. 우리 당 소속 광역 및 기초단체장님들께서는 민주당으로부터 인수받은 올해 예산안의 문제점을 철저히 점검하고 내년도 예산안에 대책 예산이 들어갈 수 있도록 각별히 챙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거듭 이번 수해로 사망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추가적인 인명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빈틈없는 대비태세를 정부에 거듭 당부드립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당 차원의 수해 복구 활동에 적극 나서겠습니다. 위기 극복을 위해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인사 말씀 순서입니다. 방문규 국무조정실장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네, 국무조정실장입니다. 지난 월요일부터 중부지방에 내린 기록적인 폭우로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8월 8일 저녁에 서울 남부와 경기 남부는 시간당 100mm 이상 집중 호우가 발생하여서 피해가 컸고, 서울시 신대방동의 경우에 그 당일 오후 8시부터 1시간 동안 141mm라는 서울 기상 관측 이래 최대치의 폭우가 내렸습니다. 이런 갑작스러운 기상 이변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하고 도로와 지하철이 끊겨 국민들이 큰 불편을 겪었고 이재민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급류와 산사태로 목숨을 잃고 반지하 주택에 거주하던 발달장애 가족이 침수로 고립돼 사망하는 안타까운 소식도 있습니다. 8월 10일 오늘 06시 현재 사망 9명, 실종 7명, 부상 17명의 인명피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가동하여 위기경보를 최고 단계인 심각으로 상향하였으며 관계부처, 지자체와 긴밀히 협력하면서 비상대응 대비체계를 가동하는 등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번 집중호우는 오늘은 충청도와 전북, 경북 지역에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만은 구름대가 국내 상공에 머무르고 있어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추가 피해도 예상됩니다. 정부는 국민의 안전을 최우선하여 보호하고 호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피해 현장 응급복구와 이재민 지원, 일상복귀를 위해 노력하고 신속한 피해 조사를 통해 필요시 특별재난지역 선포 등 지원 방안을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오늘 오전 대통령 주재 집중호우 대책회의 등에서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바와 같이 이번 호우 피해 발생을 계기로 취약지의 주거안전 대책을 마련하고 배수시설과 하천관리 등 재해 대응 인프라 확충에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당과 긴밀히 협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해로 인해 국민분들의 어려움이 큰 가운데 무거운 마음으로 이 자리에 오게 되었습니다. 금융위는 수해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신속히 보상을 받고 필요한 자금을 지원받을 수 있도록 금융지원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이번 수해로 피해를 입은 침수 차량 피해분들을 위해 자차 손해보험 신속 지급제도를 운영하겠습니다. 피해 차량 차주가 자차 손해보험에 가입한 경우 이번 호우로 인한 차량 손해를 보상받을 수 있는데, 보상금 청구 시 보험사별로 심사 우선순위를 상향하여 신속하게 보험금이 지급될 수 있도록 운영할 계획입니다. 수해로 피해를 입은 가계에 대해서는 은행 등 금융권에서 긴급 생활안정자금을 지원하고 기존 대출에 대해서도 만기 연장 및 상환유예 등으로 상환 부담을 완화할 계획입니다. 보험가입자의 보험금 납부 의무와 카드 이용자의 카드 결제 대금 납부 의무도 유예하여 수해 피해자분들의 지출 부담을 완화해 나갈 것입니다. 아울러 불가피하게 채무 연체가 발생한 경우 신복위의 특별 채무 조정을 통해 무이자 상환유예 등을 지원할 것입니다. 피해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분들에 대해서도 영업 피해를 회복할 수 있도록 정책금융기관과 은행권 등을 중심으로 긴급 복구자금 지원과 만기 연장 등을 차질 없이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조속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금융 분야에서도 최대한 지원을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